안녕하세요. 좀 알면 되는 취업비법들 ZOMBis입니다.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번 문항과 삼 번 문항은 일반적인 자기소개서 문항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에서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을 참고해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 문항의 경우에는 농수산식품공사의 주요 이슈 중 한 가지를 선정하여 작성하는 것입니다. 제가 일 번 문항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통해서 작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 번 문항에 대한 설명도 별도로 진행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일 번은 공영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의견을 기술하는 문항입니다. 이천 바이트, 즉 천자 이내입니다. 글자 수가 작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글의 구조를 잘 짠 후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 번 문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농수산물 유통구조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전통적인 농산물 도매시장의 유통구조는 생산자나 생산자 단체가 산지 유통인을 거쳐 도매시장에서 유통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통단계가 복잡해지면서 소비자 가격은 올라가고 생산자 이익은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농수산물 유통구조는 그림과 같이 생산자인 농민은 지역 내의 도매상인 수집상에게 판매를 합니다. 수집상은 가락시장과 같은 경매장에서 경매를 거쳐 소매상인에게 전달됩니다. 이후 마트에서 소비자가 구입하는 구조인 거죠. 공영 농수산물 도매시장 도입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경제개발은 산업화 인프라 구축을 위해 농산물 가격 안정을 필요로 하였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농업의 상업화로 인한 연중 생산 및 출하가 가능해지면서 생산자들은 적정 가격을 위한 유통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위탁상 중심의 복잡한 당시의 유통구조로 인해 시장정보의 독점과 판매가격 조작, 대금정산 지연 등 불공정 거래가 이루어지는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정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오 년 가락동 도매시장을 중심으로 한 공영 도매시장을 도입합니다. 유통구조의 투명성을 확대하여 공정한 가격 형성으로 농산물 거래의 기준가격을 제시함으로써 위탁상 제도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유사 도매시장 위탁상 의존적인 생산자의 출하처 선택권을 확대함으로써 시장 교섭력을 증대시켜 소규모 영세농가의 공정한 가격 형성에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특히 이천 년부터는 경매 방법을 전자식 경매로 전환함으로써 신뢰성이 높아져 전자경매율은 이천 년 사 퍼센트 수준에서 이천일 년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이천이 년 오십팔 점 육 퍼센트로 상승하면서 현재 가락시장의 전자경매율은 약 구십구 퍼센트 수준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외 도매시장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각국의 농산물 유통은 유통환경 변화에 따라 상이하게 발전해왔지만 어떤 형태로든 도매 유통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수출국을 제외한 유럽 및 아시아의 국가는 도매시장을 통하여 농산물 유통의 규모화를 이루고 농산물 도매시장을 통해 신선 농산물을 산지에서 소비자까지 신속하게 수집 및 분산하고 가격을 결정하기 위하여 대도시를 중심으로 설립되어 왔습니다. 각 국가의 경제성장을 뒷받침하는 농산물 유통의 공익적 기능도 담당해왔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산업화 시대를 벗어나면서 농산물 생산과 소비 패턴이 대량 생산 및 소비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 및 소비 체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농산물의 부가가치가 중시되고 있는 것이죠. 국가마다 인구 증가의 둔화, 대가족 중심에서 사 인 이하 소규모 가족 중심으로의 변화, 일 인 가구의 확산, 노령층 인구 증가 등과 같은 공통된 현상이 나타나면서 유통체계 또한 과거 도매시장 중심의 대량 유통체계에서 수요자 맞춤형 소량 유통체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경로도 도매시장 이외의 대형 유통업체, 슈퍼마켓 등과 같은 시장 외의 형태로 전환되고 있어 국내의 농산물 도매시장의 기능과 역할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농산물 도매시장의 수가 많고 과거 도매시장 경유율도 구십 퍼센트 수준에 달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소비지 유통환경 변화로 도매시장 수수료를 인하하거나 또는 자유화하거나 도매시장 거래에 중도매인 이외의 대형 유통업체 구매 담당자 등도 참여할 수 있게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대형 유통업체가 등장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도매시장의 기능과 경유율이 급격하게 쇠퇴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대형 유통업체의 불공정 거래 문제 및 도매시장의 로컬푸드 취급, 배달 서비스 등의 전략으로 인해 도매시장 취급량이 소폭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세계 각국의 도매시장 유통구조가 변화하는 것과 같이 우리나라의 농산물 유통구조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농산물 유통체계는 공영 도매시장이 건설된 천구백팔십오 년을 기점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전의 농산물 유통은 위탁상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으나 천구백팔십오 년 국내 최초의 농수산물 공영 도매시장인 가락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시작으로 다수의 공영 도매시장이 개설되면서 공영 도매시장을 중심으로 한 유통체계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 대형 유통업체와 에스에스엠, 편의점 등의 규모화 및 체인화가 진전되면서 농수산물 유통은 도매시장 중심에서 소비지 유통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국내 농산물 유통 단계는 크게 산지유통, 도매유통, 소매유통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산지유통은 농협이나 영농법인 등과 같은 생산자단체와 산지유통인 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일부 농가와 소비자 간 직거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매유통은 도매시장을 중심으로 하지만 농협이나 대형 유통업체의 물류센터와 가공업체 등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소매유통은 대형 유통업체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생활협동조합이나 재래시장, 그리고 온라인 업체 등도 포함됩니다. 국내 농산물 유통체계의 가장 큰 특징은 도매시장 중심의 도매유통과 대형 유통업체 중심의 소비자 유통 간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산지로부터의 도매시장 출하 비중이 낮아지고 있으며 농산물 유통에서 차지하고 있는 도매시장의 지위와 역할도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산지 유통조직의 주요 농산물 출하처 비중은 도매시장이 약 오십 퍼센트, 대형 유통업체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 두 출하처 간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현재 농산물 도매시장은 대내외적 환경이 급변하고 있어 경쟁력 향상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는 도매시장 중심의 가락시장과 시장 도매인이 참여하는 강서시장을 운영하며 생산자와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구조의 경매제, 시장 도매인 직거래와 같은 세 가지 구조를 이해하시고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가 발전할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좀 알면 되는 취업비법들 ZOMBis였습니다. 감사합니다.